여기는
여기 내가 죽을 장소지.
어떻게 죽일까? <laughs> 꿈인가?
여기 지옥이야. 살고 싶으면 도망쳐라.
뭐라고?
아, 이곳은 시간 시간마다 고통이야. 지옥이나 다름없어.
시끄럽구나.
그럴 리가요. 그럴 리 없습니다.
저런 미개한 인간들을 데려와서 뭘 하려는 거야? 도대체 무슨 생각인 거냐, 마와. 이건 또 뭐야?
이 녀석도 죽이거라. <laughs>
여기가 무슨 놀이터인 줄 아느냐?
좀만 기다려. 좋은 소식이 있을 테니까.
도대체 뭘까, 좋은 소식이. 그리고 이 녀석들은 뭐에 쓰려고?
이제 한 녀석만 찾으면 끝이군.
도대체 무슨 일을 벌리시려고 위에서도 몹시 궁금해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궁금하다니 재미있고 인간 세상 심심해서 말이야. 큰 판을 벌려보게. <laughs>
어이, 그렇게 얘기하면 잘 모르겠습니다, 마왕이요.
<laughs> 전쟁을 하려고. 아주 큰 전쟁 말이야.
뭐라고?
뭐라고 전쟁?
전쟁을?
내 녀석, 또 무슨 꿍꿍이인 거냐?
이러다 지옥일 바빠지는 거 아니냐. 지금도 인력이 부족해서 이대가 불평불만인데 사람들 또 죽어나가면 아마 날 가만 안 둘 거야.
에이, 그래도 너희들은 5명이나 있잖아. 여긴 성질 고약한 6대 녀석 혼자 맡고 있어서 말이야. 아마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.
잠깐 협상이다.
그래, 나도 마찬가지다. 너라? 이런 누추한 곳에 무슨 일인가 신들이야. <laughs> 전쟁이라니 무슨 꿍꿍이냐.
그래, 이야기해라. 떨거지들을 맡길 때부터 알아봤어.
<laughs> 좋아, 다들 모였으니 이야기해주지. 지금부터 그 녀석을 잡을 거다. 그 녀석이라면.
그 녀석이라면.
그래, 나이바, 아수라형, 디아블로. 그 녀석을 어떻게 잡겠다는 거지? 아직 한 녀석 남았어. <laughs>
야, 민호야, 중앙아파트 204호 배달이야. 빨리 갔다 와.
알겠어요. 짜장면 배달 왔습니다. 어? 뭘 봐, 이 새끼야. 배달했으면 빨리 꺼져. 아, 그렇게 쳐다보면 제가 그냥 못 지나가잖아요. 뭐야, 이 새끼야. 꺼지라고 했잖아. 오랜만이네. 이제 그 정도면 됐어. 넌 어깨 부상이 심해서 더하다간 선수 생명이 문제가 된다. 알아요. 그래도 저 때문에 팀들이 기권하는 건 아니라 봅니다. 달랑 4명인 팀에 저 빠지면 팀전도 못하는데 아니라고 봐요.
책이 아파. 못 움직였어. 하지만 팀들을 위해서 꼭 이겨야 해. 온다. 됐어. 괜찮아. 괜찮은 거야. 아빠수! 그때가 그립군. 이거 오랜만이라 설레었어.
야, 너 유도했냐?
크다.
어설픈 유도 실력으로 뭘 어쩌겠다는 거야, 애송이 녀석이야. <laughs>
야, 빨리 처리해.
알겠습니다.
너 좀 예쁘게 생겼는데. 하지마, 이 쓰레기 새끼야. 아, 이런 쓰레기 새끼들.
아직 덜 맞았구나. <laughs> 안 움직여. 안 움직인다.
힘만 믿고 까불지 마, 이 돼지 새끼야. 너 뭐하는 새끼야? 나? 짱깨 배달부다. 하지마, 하지마! 드디어 찾았어. <laughs> 내 녀석은 또 뭐야? 너를 강하게 만들어줄 주인이지. 정신 나간 놈들이 한둘이 아니고. 야, 너도 이리 와. 좀 맞자. 환수.
여기가
이게 뭐야? 쫄지 마. 아직 시작도 안 했으니까. <laughs> 자, 이제 다 모았어.
얼마든지 오거라.